예, 아덴에서의 선교, 아덴에서의 선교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사도행전 말씀을 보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은 어떤 내용입니까? 사도행전은 어떤, 어떤 내용으로 되어져 있어요? 사도행전은 초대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내용인 거죠. 그렇죠? 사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의 일대기가 나와 있습니다. 복음에 대한 핵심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대인들에 대한 복음이 이제 이방인 땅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이 임하여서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 끝까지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성령의 거침없는 복음의 진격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거인 진격 있죠. 진격의 거인. 예. 아니요. 진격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요, 그 어떤 것에 거추지 않고요, 계속적으로 복음이 진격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은 이 진격의 복음이 어디까지 왔습니까? 아덴에까지 왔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바울이 십칠 장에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몇 주 동안 전했어요? 삼 주. 삼 주 만에 복음이 막 폭발하고 흥왕하니까 거기 있었던 유대인들이 열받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돈 주고 깡패들을 동원해갖고 바울의 일항을 방해하고 폭력을 행사하는 거야. 바울이 죽을까 봐 거기 있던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울을 몰래 성을 빠져나오게 만들어서 베레아 지역까지 갔어요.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베레아는 꽤 떨어져 있거든요. 한 어, 데살로니가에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바울 이 종자가 우리를 도망가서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말을 들었던 이 깡패를 동원했던 유대인들이 거기까지 쫓아왔어요. 쫓아와서 베레아에 와서도 어떻게 했어요? 깡패들을 또 동원한 거야. 바울이 여기서 밤에 몰래 얼마나 긴박했으면 도망가는 게 바울 혼자 몰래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거기에 바울의 동행이었었던 실라와 디모데는 여전히 베레아에 있었고 바울만 몰래 빠져나와서 지금 아덴까지 가이드, 인도자에 따라서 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베레아에서의 탈출 작전이 얼마나 긴박했는가 알 수 있겠죠. 그만큼 어려움과 고난의 시간들을 뚫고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어떤 핍박이 와도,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죽음의 위협이 와도 진격의 복음을 멈추지 못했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계속적으로 복음의 진격을 해나가면서도 지금 오늘 베레아에서 아덴에 오면서는요, 바울이 혼자 온 거야. 혼자. 혼자 오니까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십육 절 보세요. 십육 절. 어땠을까요? 바울이 아덴에서 어떻게 했어요? 누구를 기다렸어요?
십오 절에 보세요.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어떻게 하라고? 속히 오게 해라. 빨리 실라와 디모데를 데리고 와라. 명령을 받고 이들은 다시금 칠십 킬로미터 거슬러 베레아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아덴에 있으면서 혼자 있으면서 어떻게 했다고요? 뭐 했다고요? 실라와 디모데가 오기를 그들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요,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실라와 디모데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왜 기다렸을까요? 바울에게 실라와 디모데는 영적인 동지였기 때문에, 동역자였기 때문에, 실라와 디모데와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바울 안에 너무나 너무나 가득했기 때문에. 그래서 십오 절에 자기를 인도했던 가이드 그들을 향하여 실라와 디모데가 속히 어떻게 해요? 속히 오도록 뭘 받았다고요? 명령했어요. 명령. 명령을 받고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 묵상하는데 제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오늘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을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알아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의 길을 걸어갈 그 사람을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예수님이 그런 사람을 기다리기 위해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받아줄 사람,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릴 사람들을 예수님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돌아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을 것이다. 예수님은 지금 모든 사람들, 예수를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 잠자는 모든 사람들, 영적으로 죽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의 문에서 예수님은 두드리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말씀에 말하고 있기 때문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있다. 예수님이 지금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두드릴까요? 이렇게 두드릴까요? 처음에는 그렇게, 처음에는 신사적으로 똑똑똑 두드리겠죠. 하지만 계속 문이 안 열리면 예수님이 계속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계속. 어떤 마음으로 문을 두드릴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문을 두드릴까요? 마음에 애끓는 마음. 오늘 바울이 아덴에서 베레아에 있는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면서 기다리고 있는 그 마음으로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면서 마음의 문이 열려 예수님을 받아들일 사람들을 예수님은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기다림 가운데 우리는 함께 이 컨퍼런스의 주제처럼 awakening, 깨어나기 위해서 예수님의 두드림 가운데 깨어났어요. 아멘. 여러분, 이것을 예수님은 또다시 우리 가운데 두드리고 계세요. 기다리고 계세요. 어떤 기다림이요? 이제는 나의 비전을 갖고 나 대신 걸어갈 사람을 기다리고 있고, 이제는 나의 꿈을 갖고 내 꿈을 이루어줄 사람들을 예수님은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조금 전에 리더들과 함께 앉아서 나눴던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 가운데 비밀을 알려주었다고. 놀라운 비밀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비밀을 공유한 사람이 됐다고. 근데 하나님의 비밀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의 비밀인데, 이 예수님이 그냥 예수님이 아니라 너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너희 안에 계신 메시아가 비밀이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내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가는 곳이 누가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하고 중보하고 우리가 아무리 눈물 뿌려도 내가 복음을 위해서 걸어가지 않으면 예수님은 갈 수 없어요. 내가 구원을 나누어 주고 싶고 영혼을 구원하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아무리 기도하더라도 내가 그를 향하여 가지 않으면 복음은 그에게 전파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우리는 예수님의 몸이 됐어요. 그러므로 내가 가는 곳이 예수님의 몸이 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예수님 대신 갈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예수님과 함께 갈 사람, 예수님의 마음과 심장을 가지고 갈 사람들을 예수님은 기다리고 있어요. 애끓는 마음으로 속히 실라와 디모데를 오게 해라. 속히 나의 비전과 꿈을 갖고 가기를 원한다. 나는 그 사람을 찾고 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부름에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걸어가기 원합니다. 내가 깨어서 일어났습니다. 깨어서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 내가 예수님의 꿈을 이루고 예수님의 비전을 이루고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킬 그 주인공 당사자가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하시옵소서. 함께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처럼요, 저도 기다리고 있어요. 바울이 지금 아덴에서 지금 베레아에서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는 것처럼 저도 한믿음교회를 통해서 일어날 리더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믿음교회를 통해서 이 교회가 개척되기 전에 주었던 사명선언문이 있어요. 여러분 주보 뒤에 있어요. 못 외우시는 분 다 외우셔요.
한믿음교회 사명선언문, 우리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제자되고 모든 세대와 영역과 종족을 제자 삼아서 우리 시대의 주님의 다시 오심을 보게 하는 꿈, 이 꿈을 하나님이 한믿음교회 주셨습니다. 그래서 한믿음교회 여러분 로고를 보시면 로고가 어떻게 돼 있어요? 세 개의 동그라미 물결 안에 예, 새싹이 있죠. 하나님이 새 영역을 감당하기 원하시, 모든 세대와 종족과 영역을 담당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사명선언문의 모습입니다. 근데 그의 처음 시작은 무엇이냐? 믿음의 씨앗부터 시작하는 거야. 믿음의 새싹으로부터 이 일들을 한믿음교회가 개척되기 전에 하나님이 이 꿈을 주셨고요, 이 비전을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어려움이 있고 또 어려움이 찾아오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꿈을 주었고 그 꿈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나도 한믿음교회를 통해서 일어날 리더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 리더들이 바로 여러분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꿈을 향하여 비전을 붙들고 예수님의 기다리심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의 기다리심을 알고 오늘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는 그 애끓는 마음으로 함께 일어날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마침내 그 꿈을 이루게 되어질 것이고 그 하나님의 비전의 일들이 성취되는 주인공이 우리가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마음으로 함께 달려나감으로 주의 마음을 만족시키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바울이 이 아덴에서 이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릴 때까지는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요. 사역을 하지 않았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바울이 그렇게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면서 아덴이라는 동네가 어떤 동네인가 이제는 걸어 다니기 한 거죠. 둘러본 거죠. 둘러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 성에 뭐가 가득해요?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분노한 거예요. 여러분, 아덴이라는 동네가 어딘지 아세요? 아덴. 그리스 아나요? 그리스? 그리스의 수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스. 그리스가 어떤 동네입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 아주 유명하죠. 거의 대부분의 신화의 출발지가 그리스예요. 여러분, 유명한 철학자들 아나요? 철학자들. 철학자들이 누구예요? 아는 아는 철학자. 예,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예. 어? 또 소크라테스. 이름은 여기 어려워서 소쿠리, 아랫도리 털났다, <laughs> 풀났다, 이렇게 외웠어요. 옛날에 플라톤, <laughs> 아리스토텔레스, 아랫도리 털났다 이러고 소크라테스, 소크리테스 이렇게 외웠었는데 이 사람들이 다 그리스 사람들이에요. 철학의 근, 근거지가 그리스. 여기에 보면 여러분 어, 에피쿠로스라는 철학자들 알아요?
어, 이 사람들은요, 어, 쾌락주의라는 철학자들이에요. 쾌락주의. 스토아 학파 알아요? 스토아? 스토아 철학자들. 여러분 철학 시간에 꼭 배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십팔 절에 나오잖아. 어떤 에피쿠루스, 이건 에피쿠루스 학파 사람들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쾌락주의, 인생이 뭐 있냐, 쾌락 즐기면서 살자, 이런 철학의 학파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스토아 철학자들, 스토아 학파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스토아는요, 어, 이원론적으로 이 세상은 실제가 아니야. 보이지 않는 저 세상, 저기가 실제야. 이런 철학을 갖고 있었던 플라톤이 스토아 철학자의 핵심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이런 철학의 근거지가 그리스예요. 그러니 아덴 이 지역을 돌아다니니까 뭐밖에 안 보여요? 이 신을 섬기는 신전, 저 신을 섬기는 신전, 요 신을 섬기는 신전, 요 신, 저 신, 이 신, 잡신 다 있던 거예요. 그 신의 그 거기에 신전에 어떤 신까지 있어요? 어떤 신전까지? 바울이 둘러보니까 이십삼 절에 두루 다니면서 보니까 어떤 신전도 있어요? 알지 못하는 신에게 드리는 신전까지 있어. 그러니 신전이 얼마나 많았어요. 그걸 돌아다녀 보면서 바울이요, 이렇게 우상의 신들이 가득한 걸 보고 마음이 격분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나를 기분 나쁘게 한다고 열받으면 안 돼요. 내 자존심 상하게 한다고 격분하면 안 돼요. 그건 내 감정을 터뜨리는 것이지만 오늘 바울이 무엇 때문에 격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때문에, 우상을 섬기는 죄악의 도시인 것 때문에 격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요, 격분하신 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겉모습만 번지르한 이, 그리고 말들만 잘하는 이것들 때문에요, 예수님 격분하고요, 이 회칠한 무덤들, 죽어 없어질 놈들, 예수님 욕을 하셨어요. 격분해서. 왜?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 모습 때문에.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요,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이 땅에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 원하면, 내가 인정받지 못한 것, 내가 친구들에게 왕따 당하는 것, 또는 내가 내 자존심 상하는 말을 듣는 것 때문에 열받는 자들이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것 때문에 내 마음이 격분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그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그것 때문에 주님 앞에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죽으면 어디를 가요? 영원한 지옥 가운데 그들은 울며, 그들은 그들의 인생 가운데 후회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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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할 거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그들 가운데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고 보여주고 그들의 인생을 바꿔 줄 수 있는, 그것을 위해서 마음에 격분하고 마음에 분노하며 주님 앞에 눈물로 달려나가서 영혼을 살릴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여러분이 가져야 되는 거예요. 왜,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세상은 한마디로 다 미쳐버렸어요. 다 미쳐 있어요. 안 그런가요? 세상에 다 미쳐 있어요. 세상 어른들은요, 뭐에 미쳐 있어요? 술에 미쳐 있어요. 그 전에 왜 술에 미쳐 있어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뭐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어요? 뭘 위해서 살아가요? 어른들은 돈 벌기 위해 살아가요. 돈에 미쳐 있어요. 다. 다 돈에 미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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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돈, 저 돈, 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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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쫓아가니까 돌아버렸어요. 다 미쳐버렸어요. 그 스트레스 때문에 술도 술에 미치고요. 또 다른 것들에 미쳐서 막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친구들은 뭐에 미쳐 있어요? 게임에 미쳐 있어요. 다 게임을 위해서는 잠도 포기할 수 있어요. 게임을 위해서는 밥도 포기해요. 막. 제가 삼천포 있을 때 청년이었어요. 엄마가 제발 좀 자기 아들 좀 살려달래. 권사님인데 엄마가. 이 아들이 밥도 안 먹고 몇 박 며칠이고 밤을 새가면서 게임한다고. 가서 그 친구 만났고요. 교회를 끌고 왔고요. 예, 제정신 차렸어요. 그래서 청년회 회장이 됐고요. 예, 이쁜 자매 만났어요. 결혼했어요. 잘 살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친구들 게임에 미쳐 있어요. 또 뭐에 미쳐 있어요? 뭐 담배는 뭐 조금, 예, 아무튼 스마트폰에 미쳐 있어요. 스마트폰에. 다른 거 없어도 살 수 있는데, 부모 없어도 살 수 있는데 스마트폰 없으면 못 살아. 미쳐 있어요. 여러분, 스마트폰에 미쳐 있고요, 게임에 미쳐 있고요, 돈에 미쳐 있는 사람들 우리가 어떻게 구원할 수 있습니까? 내가 복음에 미쳐 있지 않으면 그들을 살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맞불 작전 아시죠? 같이 맞불을 쳐야 돼요. 세상에 미쳐 있기 때문에 내가 미치지 않으면, 복음에 미치지 않으면, 예수에 미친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그들이 나에게 딸려올 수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바울은요, 복음에 미쳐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나갔을 때, 아덴에 갔을 때 여러 이름 모를 신전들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격분한 거예요. 왜? 세상에 미쳐 있는 모습을 보니까 복음에 미친 바울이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들 마음에 하나님을 모르는 것 때문에 격분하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내가 복음에 미쳐 있지 않으면요, 저 사람이 우상을 섬기건 게임에 미쳐 있건 그리고 세상에 미쳐 있건 별 관심 없습니다. 너는 네 인생, 나는 내 인생, 너는 너대로 살다가 죽고 나는 나대로 행복하게 살 거야.
이렇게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에 미쳐있고 복음에 미쳐있고 하나님께 미친 사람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볼 때에 마음에 격분하고 불쌍하게 여겨지고요, 그들을 향하여 그 영혼을 건지어 오기 위한 열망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바울이 복음에 미쳤기 때문에 이 시대를 바꾸어놨던 거예요. 수백 킬로, 수천 킬로를 걸어다니고 말 타고 다니고 배 타고 다니면서 죽음의 위협도 굴하지 않고 바울을 죽이겠다고 유대인 별동대 결사대가 길을 숨어서 막고 있어도 굴하지 않고 배 타고 가다 파선당해도 굴하지 않고 독사에 물려도 굴하지 않고 그는 복음을 향하여 달려나가 복음에 미쳤던 바울이 죄악으로 미쳤던 세상을 뒤어바꿔 놓은 줄 믿습니다. 그 내용이 신약의 절반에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도요, 초대교회 시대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오늘날도 거의 대부분이 미쳐 있어요. 세상에 미쳐 있어요. 죄악에 미쳐 있어요. 돈에 미쳐 있어요. 게임에 미쳐 있어요. 스마트폰에 미쳐 있어요. 그럼 누가 그 세상에 미쳐 있는 사람들을 건져낼 수 있겠습니까? 복음에 미쳐 있는 사람, 예수님께 미쳐 있는 사람, 진짜 사실인 하나님께 미쳐 있는 사람이 그들을 바꿔놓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그런 사람, 복음에 미친 사람을 찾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세상 사람들이 쟤, 쟤 미쳤어, 저 미친놈이야 하도 그러니까 바울이 얘기합니다. 그거 인지 알았냐? 나 미친 거 인지 알았냐? 내가 미쳤어도 복음에 미쳤어요. 내가 온전하여도 하나님께 안에서 온전한 자이니 너희는 내가 감옥에 갇혀 있는 거 빼놓고는 다 나를 본받기를 원한다. 이게 바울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요, 여러분 학교에 가고 또 밖에 나가서 아는 사람들을 만날 때 그들이 죄악 가운데 있고 세상에 미쳐 있는 모습을 바라볼 때 오늘 바울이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였던 것처럼, 그리고 그들의 영혼을 건지기 위하여 달려들고 있는 것처럼 우리 모두도 예수님께 미쳐서 함께 복음을 갖고 일어나 깨어나 더 깨어나 함께 세상에 미쳐있는 사람들을 복음에 미치도록 끌어들여 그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을 향한 부르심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렇게 철학의 도시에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갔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말을 전하니까요, 여러분 보세요. 이십일 절에 이 사람들은 철학의 도시이기 때문에 새로운 지식에 얼마나 얼마나 관심이 많았는지 이십일 절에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 즉 아덴에 있는 도시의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에 관심이 있어서 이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새로운 지식을 듣는데 너무너무 갈급했던, 왜냐하면 그 도시가 철학의 도시, 철학의 출발의 도시였기 때문에.
바울이 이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이제 바울이 이십이 절부터 보면 바울이 아레오바고, 아레오바고는 뭐냐면 큰 광장이에요. 큰 광장. 그 시대에 도시의 중앙에 있었던 대광장. 여기에 바울이 서서 이제 어떻게 해요? 서서 거기 모인 수많은 광장 사람들한테 말하는 거예요. 즉 우리는 설교하는 거죠. 어떻게 설교합니까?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다. 얼마나 종교심이 많은지 내가 성을 돌아다녀 봤더니만 이름 모르는 신에게 드리는 신전도 있더라. 야, 누군지도 모르고 아무튼 이 신이건 저 신이건 요 신이건 어떤 신이건 나에게 축복을 줄 신은 모두 다 오시오. 예. 여러분, 이렇게 예수를 믿는 나라가 있어요. 어느 나라 그럴까요? 요 바다 건너 이웃 나라. 어. 일본에요. 어, 실제로 일본이 복음을 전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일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너무 영 점 이 퍼센트인가 삼 퍼센트 극소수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일본에 신이 얼마나 많을까요? 예? 신이 일억 명이 넘어요. 일억 개가 넘어요. 일억 개. 여러분, 일본에 신전이 있어요. 신전 중에서 그 일본 그, 어, 정치인들이 가서 맨날 신전에서 어, 뭐죠? 그 절한다고 항상 문제되는 신전이 있어요. 그 신전 이름을 까먹었는데 거기 신전에 어, 어떤 신들이 있는지 아세요? 우리나라 사람 이름, 이름들도 거기 다 들어있어요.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인가 아니면 그, 어, 임진왜란 때인가, 예. 그때에 있었던 사람들의 이름을 놓고 그들을 신으로 섬겨요. 일본은 신이 일억 개가 넘어요. 그러니 가정의 조, 조상도 신이요, 옆집의 조상도 신이요, 또 그 나라 일본의 나라에서 유명했던 사람도 다 신이요. 그냥 다 신이야, 신. 그러니 예수도 신으로 믿으라고 하니까 예수도 그 신 중에 하나야. 일억 명 중에 한, 한 명으로 믿는 거야. <laughs> 그러니 복음이 제대로 전, 전파되겠어요? 안 되는 거죠. 오늘 이 그리스 아덴이 그런 거야. 아덴이 어느 정도냐? 이름 모르는 신도 좋아요. 나한테 복만 주면 좋아요. 이런. 그러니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갔는데, 여러분 아까 십육 절에 바울이 마음이 어땠다 그랬어요? 마음이 격분했어요. 막 열받았어. 열받아갖고 야! 너 왜 있다고요? 이렇게 했어요? 아니요. 격분한 건 내 혼자 마음속에서만 격분한 거고, 바울이 그들의 복음을 전할 때는 어떻게 했다고 처음에? 어떻게 접근했어요? 처음에? 이십이 절에 아덴 사람들아, 종교심이 많더라. 어떻게 얘기하고 있어요? 좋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들의 필요를, 그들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아니 아무리 나쁜 것도 좋게 말하고, 그래서 아덴 사람과 먼저 친구가 되려고 했던 거죠. 그래야만 아덴 사람이 마음의 문을 열고 바울의 얘기를 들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내, 내가 신들을 보니까 이름 모르는 신에게도 전하는 것들이 있더라. 근데 내가 너희가 이름 모르는 그 신을 누군지 진짜를 알려주겠다 라고 복음으로 저 전파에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처럼요, 복음 증거는요, 내가 전하고자 싶은 친구들과 상대방의 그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장점인데 그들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또는 어떤 아픔이 있는지, 어떤 고민이 있는지를 알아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줌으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냥 필요만 채워주고 끝나면 안 돼요. 필요를 채워주면서 복음으로 전파할 수 있는, 간증을 전할 수 있는. 그래서 필요를 채워주고 간증을 나누고, 필요를 채워주고 복음을 나누고, 필요를 채워주고 그들 가운데 만남을 갖고, 필요를 채워주고 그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피씨방 가는 게 어, 얘가 원한다. 피씨방 가서 게임하고 끝나면 끝장이에요. 그들하고 나하고 똑같다고 보여준 거기 때문에. 피씨방에 가지만 거기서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그래서 그들의 간증과 여러분의 복음을 나누어주고, 또 그들이 원하는 어떤 운동하는 것도 좋아요. 같이 운동함으로 친구가 되지만 이걸 통해서 그들 가운데 필요를 채워주면서 간증과 복음을 나누어주는, 거기까지 갈 때에 그 영혼을 건지게 되어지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통하여 승리를 맛보게 될 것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바울이 아덴에서 선교를 하면서 첫 번째, 바울은요, 혼자 도망온 것 때문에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끓는 마음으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요 편지로서 역할을 감당할 여러분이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깨어난 것처럼 더 깨어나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기다림에 충족시키는 주인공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상은 다 미쳐 있습니다. 미친 세상을 구원하고 건질 수 있는 사람은 복음에 확실히 미친 사람만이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주님, 내가 주님께 미쳤습니다. 온전히 복음에 미쳤고 하나님께 미친 자로 내가 일어서서 미친 세상을 건지고 죄악에 미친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나라와 도성이 되어지도록 이끌어가는 주인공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세 번째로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미친 마음, 격분한 마음을 갖고 접근하면 안 됩니다. 그들 영혼을 전도할 영혼들의 필요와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것을 채워주면서 간증하고, 그것을 채워주면서 복음을 전하고, 채워주면서 사랑해주고, 채워주면서 나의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채워주면서 살아계신 주님을 드러낼 때 결국 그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여러분의 그 모습을 본받고 따라옴으로 그들이 여러분의 제자가 될 것을 믿습니다. 함께 이 아덴에서의 선교의 바울의 모습을 본받고 함께 일어나 달려나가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